자, 문제는 예, 여기 이제 거리가 이하고 일이 떨어져 있고요. 요 라인을 위를 움직이는 광원이 있는 거야. 여기가 빛을 발사하는 거고요. 그 다음 B에는 물체가 있고 이 빛에 의해서 물체의 그림자가 C에 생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근데 이 벽으로부터 A까지의 거리 있잖아. 우리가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볼까? 요 거리가 지금 시각 T에 대해서 이렇게 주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벽으로부터 요 B까지 물체까지의 거리가 바로 시각 T에 대해서 이렇게 주어질 때 다음 중 옳은 걸 다 골라라. 이렇게 돼 있지. 그치? 자, 기역부터 보자. T는 이분의 오에서 광원과 물체의 속도가 같아진다 그랬는데 기역은 볼까? 얘가 이제 광원의 위치죠. 시각 T에서의. 얘는 물체의 위치니까 얘네들의 속도를 보려면 우리가 A'을 봐야 돼. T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지. 그럼 얘는 그냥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 자, B'은 이티 빼기 이분의 십일인데 T가 이꼴 이분의 오에서 보라고 그랬으니까 뭐 그래봤자 A', 즉 그 뭐냐 광원의 속도는 항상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분의 오를 넣으면 B의 prime이지. 언제냐면 T가 이꼴 이분의 오일 때 얘는 이게, 이게 여기다 이분의 오 넣으면 얼마 되니? 이분의 십 빼기 이분의 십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어, 둘이 똑같아지네. 그지? 그래서 기역은 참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니은 보자. 니은. 니은에 뭐라고 돼 있냐면 A와 C 사이의 거리가 삼이 돼야 된대. 그런 순간이 두 번 발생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봐. 자, 요 라인부터 요 라인이 평행하다고 그랬지. 근데 이 이직선과 이직선 사이의 거리가 삼이니까 A와 C의 거리가 삼이 되려면 A에서 바로 이렇게, 그죠? 바로 이 밑으로 내려오는 거지. 요 밑으로 이렇게 땡땡땡땡땡땡 내려온 요 수선의 발이 되는 지점에 C가 있어야만 에이씨의 거리가 삼이 되는 거 아닌가? 그지? 그래서 그때 요게 삼이 되는 거니까 아, 그럴 때, 즉 그림자가 바로 여기에 생기려면 B가 요 위치에 있어야 되겠구나. 그 얘기는 뭐냐면 예, 벽으로부터 A까지 거리와 벽으로부터 B까지 거리가 같아야 되겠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지. 따라서 우리는 뭘 볼 수가 있냐면 결국 요놈 둘이 같아지는 T가 두 군데가 나오겠구나. 그거 보라는 얘기야. 그지? 그럼 얘네 둘이 같다고 놓으면 한 번에 가자. T의 제곱, 그 다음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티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얘가 넘어가면 플러스 육 이꼴 빵 되는 거니까 어 인수분해하면 티 마이너스 이에 티 마이너스 삼 되나? 그죠? 티 마이너스 이에 티 마이너스 삼 되는 거네요. 이꼴 영 되는 거니까 아, 우리가 t는 이꼴 이일 때와 t는 이꼴 삼일 때 A와 B의 벽에서부터의 거리가 같아지면서 그림자까지의 거리가 정확하게 직선 사이의 거리인 삼과 같아지겠구나. 즉 두 군데에서 그런 데가 나오겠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니은도 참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디귿은 C의 가속도에 대한 걸 묻고 있습니다. 근데 가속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속도를 미분해야 되고요.
속도를 알려면 예, 점 C의 위치를 알아야 되는 거지. 그럼 우리가 이제 보자 이거야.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A, B, C를 여기가 원점이라고 놓는다면, 그쵸? 요 점의 좌표는 X좌표가 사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고 Y좌표는 삼일 거 아니야. 그 다음 B의 좌표는 X좌표가, X좌표가 T제곱 빼기 이분의 십일 티 플러스 십이고 Y좌표는 일일 거다 이겁니다. 그럼 C점의 좌표는 뭐냐? A와 B를 몇 대 몇으로, 그죠? 야, 보면 알겠지만 요 길이가 지금 뭐야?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닮음꼴이죠? 근데 그 닮은 비가 삼 대 이란 말이야. 그치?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아 뭐야? 삼 대 일일 거 아니냐 이거죠. 그러면 이것도 몇 대 몇이야? 삼 대 일을 우리가 닮은 비를 가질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따라서 C라는 점은 A하고 B를 삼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 되는 거지. 근데 사실 Y좌표들은 우리가 다 알고 있으니까 X좌표만 가지고 삼 대 일 외분점을 구하면 돼요. 자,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봐라. 디귿에서 예, 이거 누구야? 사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와 그 다음에 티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십일 티 플러스 십 얘 있잖아. 얘를 삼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 바로 C가 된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됐죠? 자, 구해보면 삼 마이너스 일 분의 삼 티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이분의 삼십삼 티 플러스 삼십이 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분의 일 티다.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얘는 이분의 얼마가 됩니까? 삼 티의 제곱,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삼십이 티니까 마이너스 십육 티 플러스 이십육이 되는 거죠. 얘가 바로 벽으로부터 C까지의 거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지? 그러면 우리는 봐, C가 이러니까 C'라고 한번 해볼까? 속도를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 이분의, 자, 미분하면 얼마 돼요? 육 티 플러스 십육 이렇게 되는 거고요. 정리하면 얘는 삼 티 빼기 팔이 되겠네. 그러면 가속도는 두 번 미분하는 걸 거 아니야. 이걸 이제 한 번 더 미분한 거 우리가 이렇게 표시하는데, 이렇게 우리가 생각합시다. 그럼 얼마야? 이게 삼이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예, 그래서 가속도가 삼이지 일이 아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과 니은밖에는 없다입니다. 됐습니까?